한화이글스는 전주고 투수 정우주 선수입니다.
네, 한화이글스의 1라운드 지명 선수는 전주고등학교 투수 정우주 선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한화이글스 정우주입니다.
<laughs> 촬영 장소를 고민하다가 제가 아버님한테 좋은 정보를 얻었어요.
네.
예, 우주 선수가 이 삼겹살로 힐링을 했다고, 소울푸드라고 막 그러는데 뭐 사연이 좀 있죠.
네. 아버지가 이제 중학교 때 야구를 그만두라고 하셨는데 그때 삼겹살 먹으면서 아버지가 그만두라 하셔가지고 약간 기억이 좀 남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 삼겹살을 먹을 때마다 그 생각이 나는군요.
근데 그때 생각도 나기도 하고 그때 이후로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실력이 는 것 같아서 그래서 삼겹살 자주 먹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아, 아버지가 이제 그만두라고 했던 이유가 당연히 있겠죠. 뭐 야구에 좀 소홀했거나.
네, 제가 실력이 뛰어난 편이 아니었는데 노력도 안 하고 열심히도 안 하니까 그렇게 할 거면 다른 길 찾아보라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서 그 삼겹살 먹으면서 울면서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혹시 이랬나요?
네, 네.
<laughs> 우주 선수가 좋아하는 노래는 뭐예요?
노래 장르를 안 가리고 다 들어가지고 뉴진스를 좋아하긴 합니다.
아, 아, 네. 노래방에서 뭐 노래도 하고 막 그래요?
네.
오, 그럼 친구들의 평가는 어때요?
평균 이상 정도.
오, 정말?
네.
아, 정말? 음악과 관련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피아노를 또 치더라고요.
네.
저 깜짝 놀랐어요.
피아노는 제가 독학을 했고, 네, 제 어머님께서 음대를 나오셔가지고 물려받은 게 있지 않나.
독학이에요? 아, 아빠한테는 운동적인 유전자를 물려받았고, 맞아요?
네, 아버지도 운동하셨어가지고
네. 아버지는 어떤 운동 하셨어요?
핸드볼 하셨어요.
핸드볼이요?
중학교 때까지 하시다가 그만하시고 다른 길 하셨습니다.
어, 아, 진짜.
네.
네. 근데 어떻게 피아노를 독학할 생각을 했어요? 뭐 학원을 다닐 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좀 심심하기도 하고 제가 수업 시간에 야구 보더니 이제 거의 그냥 안 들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신일고 시절 때 그래서 뭐 할 게 없을까 하다가 피아노 그냥 영상 하는 거 손 동작 따라해가지고 쳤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저도 다른 취미 생활이 있으니까 스트레스도 풀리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노래방 18번.
응급실.
응급실. <laughs> 응급실이 어떻게 하는 거죠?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네.
아, 알겠다. 야구 말고 내가 정현우, 배찬승보다 이건 낫다 한다면.
일단 키가 제일 크고 야구 외적으로 더 할 줄 아는 게 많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알고 있는 건 지금 피아노인데, 피아노 말고도 또 어떤 또, 오!
네. 제가 노래는 더 잘 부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근데 우주가 노래를 약간 자부심 갖고 자주 부르는 것 같아요. <laughs> 방에서도 항상 우주 노래 부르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오, 그래요?
진짜.
내가 만약에 이런 생각도 해봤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야구를 안 했다면 뭘 했을 것 같아요?
네. 야구 말고 할 줄 아는 게 없었어가지고 대학 가서 그제서야 진로를 찾지 않았을까.
내가 정말 야구를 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이번에 고등학교 3학년 돼서 약간 팬분들이 응원도 해주시고 약간 많이 알아봐 주시고 해주시니까 그제 좀 보람을 느낀 것 같습니다.
네.
잘했다.
지금까지 야구한 이래 한 번 이상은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있었습니다.
있었어요.
네.
언제요?
우선 아버님이 그만두라 하셨을 때 그만두면 좀 편할까 이 생각을 했었었고, 그리고 이제 신일고에서 전학 올 때 그때는 진짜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그만두라 했을 때? 하지만 당연히 견디고 참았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 있는 거겠죠.
네.
아, 예. 신일고에서 전주고로 전학을 갔던 그 상황을 조금 좀 설명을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제가 야구를 되게 그렇게 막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한 적이 없어서 이번에 전학 가면서 한번 제대로 해보자 했는데 서울에서 서울권으로 가면은 그냥 별 다를 게 없을 것 같아서 기숙사이기도 하니까 좀 더 야구에 올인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지방을 알아보다가 전주 감독님이 직접 오셔가지고 저를 중심으로 미래를 그리는데 그걸 말씀해 주셔서 전주 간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2학년 말에 전학 간 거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내 야구 인생을 걸고 도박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선택 자체가 엄청 좀, 예, 걱정도 되고 그랬을 것 같아요.
네. 네, 걱정도 되고 가서 적응을 잘 할 수 있을까도 했고 했는데 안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과감하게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잘했던 것 같죠?
엄청 잘한 것 같습니다.
그럼요. 뭔가 좀 달랐어요? 이전에 신일고에서 했던 부분이랑 전주고에서 또 야구를 하면서 좀 어떤 차이가 좀 있었어요?
우선 전주에 있을 때는 전체 1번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하니까 좀 더 운동도 잘 됐던 것 같고, 신일에 있을 때는 그냥 프로만 되자라는 생각이었기 때문에 제가 운동에 임하는 마음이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최강야구 <laughs> 예, 나왔을 때 저는 그 미소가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미소가 좋게 보면 와, 여유가 대단하다. 나쁘게 보면 뭐야, 좀 건방지네?
네.
<laughs> 이렇게 보는 두 가지 시선이 있더라고요. 어때요, 본인은?
저는 진짜 좋아가지고 웃었는데 댓글을 봤는데 좀 건방지다는 말도 있어가지고 아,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근데 프로 가면은 다 선배님들밖에 안 계시니까 좀 자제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투수는 포커페이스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예. 그런 부분이 상대 타자한테는 오히려 그게 딱 읽힌다는 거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스카우트 분이.
네.
예.
당연히 맞는 말이라 생각하고 모든 말이 다 피드백이기 때문에 프로 가서는 다 조율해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아, 네. 최강야구에서는 그 미소가 계속 나왔던 그 상황은 본인이 만족스러운 공을 던져서 아니면 선배들이 잘 대응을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랬던 거예요? 어떤 거예요?
이대호 선배님의 제가 제작진 분들이랑 통화할 때 시합 전에 직구로 삼진 잡는다 했는데 말대로 돼가지고 그래서 웃었던 것도 있고 이 상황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계속 나왔던 것도 있습니다.
<laughs> 정근우 선배가 155 넘은 공을 공략을 해서 너무 놀랬다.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한 걸 제가 봤는데 정말 그랬어요?
네. 초구랑 다 타이밍이 안 맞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도 55가 나온 공을 이렇게 정타로 맞는 걸 처음 느껴가지고 되게 그때도 웃음밖에 안 났습니다.
<laughs> 사실 이제 최강야구는 아마추어나 고교야구 선수들이 다 한 번씩 상대해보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그게 어떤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우주 선수한테는?
한때 KBO에서 이름을 날렸던 선수들이시고 제가 프로 가기 전에 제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알아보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던졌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도 나쁘지 않았고 정말 좋은 추억이자 경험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강야구랑 상대할 때 선발 투수가 유희관 선수였잖아요.
네.
우주 선수랑은 완전 정반대의 투구 스타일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 그렇게 느린 공으로 어떻게 저렇게 이닝을 삭제를 하면서 계속해서 선발 투수로 던질 수 있을까?
네.
그런 거에 대한 좀 궁금증 혹시 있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TV에서 봤을 때는 아, 왜 못 치지 했는데 막상 보니까 아, 못 칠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완급 조절이 정말 뛰어나가지고 공이 빠르지 않아도 타이밍을 자꾸 뺏으시니까 그래서 못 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전주고 타자들한테도 물어봤어요? 왜 못 치는지?
근데 물어봤는데 아, 맞다 싶으면은 그때 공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평소보다 타이밍을 훨씬 늦게 잡아야 되니까 적응하기 힘들었다고 들었어요.
네. 사실 드래프트 전부터 너무 얘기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일단 1순위 목표는 이루지는 못했는데, 네, 어느 정도 예상은 했었죠.
근데 저는 일단 1순위는 욕심이 없었지만 그래도 1순위 호명할 때 조금은 기대를 했었고 기대보다는 약간 이제 찬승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뺏기는 거 아니야 생각까지 했는데 네.
<laughs> 1순위도.
근데 현우를 지명하고 키움에서 이제 한화이글스 스카우터님께서 뭘 준비를 하셨는데 꽃다발이랑 유니폼 했는데 그때 제 이름 있어가지고
네. <laughs> 먼저 봤구나.
네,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뒤에 앉아, 그러니까 바로 그 뒷자리 있었죠.
네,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아, 나 맞구나 해서 그때 약간 안도하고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구나. <laughs> 단상에 올라가면 머릿속 하얘진다고 하는데 우주 선수는 어땠어요?
소감을 준비를 한 게 다 까먹어가지고 생각나는 대로 숯을 뱉었는데 또 중학교 은사님들이랑 제 초등학교 은사님들한테 인사 드리고 싶었는데 못 드려가지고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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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우주 선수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있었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일부에서는 하늘에서 <laughs> 서운해서 우는 거다 뭐 이런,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그런, 네, 네, 이 설명을 좀 해주세요.
전혀, 그 말은 전혀 아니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전주고에서 지명을 기다리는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안 되기도 했고 제가 진짜 친하고 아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지명이 안 돼가지고 계속 그 친구들 이름만 나오길 계속 기다렸는데 안 나와가지고 끝까지 조금 속상하기도 하고 뭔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 하기도 하고 좀 그랬습니다.
그 우주 선수는 정말 그 110번째 불릴 때까지 계속해서 긴장하면서 봤겠어요.
네, 저는 긴장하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까지 친구들 이름이 안 불렸을 때 이렇게 갑자기 그게 이렇게 눈물이 나왔었구나.
네, 안 돼가지고. 네.
그 친구들이 누구누구예요, 이름이?
전주고의 성민수 선수랑 그다음에 휘문고의 백계열 선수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네. 혹시 연락했어요?
민수랑 연락을 했는데 계렬이는 아직 제가 연락 못했습니다. 바로 하면은 약간 아, 동정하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가지고 시간 두고 하려고요.
아, 네. 근데 이제 내가 그렇게 눈물을 흘린 게 반응이 좀 생각지도 못한 반응이 나왔을 때 <laughs> 되게 당황했겠어요.
네. 당황했는데 사실은 아니라서 크게 신경 쓰진 않고 있어요.
네. 아, 네. 네. 이렇게 드래프트장은 처음이잖아요. 처음이고 각자 이제 속한 팀의 유니폼을 입고 그 자리에 앉았다가 프로 유니폼으로 바꿔 입은 거잖아요.
네. 네.
그게 좀 어떤 기분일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떤 정신 없었겠지만 그때는.
네.
네.
그때는 그냥 실감이 정말 안 났고 행사가 다 끝나고 핸드폰을 켰을 때 팔로워도 갑자기 늘고 DM도 카톡이랑 막 엄청 와서 네, 그래서 좀 실감 났던 것 같습니다.
팔로우도. <laughs> 네. 예. 가족들이랑 드래프트 마치고 사실 그 전까지는 되게 예민하잖아요, 사실은. 긴장도 많이 되고. 근데 이렇게 이제 다 끝났잖아요. 일단은 한 문턱은 넘어선 거잖아요.
네.
네, 그럴 때 같이 식사했을 때 그 분위기는 좀 어떨까요?
밥 먹을 때는 좀 후련한 느낌? 저희 부모님도 한화를 솔직히 원하셨는데 원하신 팀 가게 돼가지고 되게 좋아하셨던 것도 있고 좀 허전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끝났다는 것 때문에.
네. 또 새로운 게 있겠지만
아, 그쵸, 그쵸. 사실 올해 우주 선수한테는 좀 많이 그랬던 게 이제 메이저리그예요. 본인이 간다는 얘기는 없었어요.
네.
네. 4월 달부터 나는 국내에서 뛰고 싶다라고 했다가 갑자기 시간이 흐르면서 갑자기 메이저리그 관계자들 얘기가 나오고, 신체 검사를 받다는 얘기가 나오고, 어디랑 계약 직전이다는 얘기도 나오고, 막 그랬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이상한 얘기 좀 오해도 있었었고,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현우처럼 한 곳을 마음을 정하지 못해서 중립을 유지했던 건 맞고 돈 많이 받으려고 막 그랬다는 말도 있어가지고 근데 저는 만약에 돈 때문에 그런 거라면은 진작에 미국을 갔을 거고 어디서 야구하면은 내가 좀 더 늘 수 있을까를 생각했던 거기 때문에 중립을 유지했던 거라서 그거에 대해서 좀 오해를 푸셨으면 좋겠고 좀 왜곡되게 기사가 나오다 보니까 억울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이 속상했어요? 어떤 내용들이?
사실대로라면은 저는 계약금을 오퍼를 많이 받았었고 저는 돈으로 움직이는 건 별로 마음에 그거 않기 때문에 돈 때문에 움직인다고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 잘 하고 이제 향후에 제가 정말 도전할 자격이 된다면 그때 도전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야, KBO 리그에서 짱 먹고.
네, 짱 정도 먹어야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내가 간 팀에 최고의 메이저리거 출신의 류현진 선수가 있는 거예요.
아, 네.
네. 이거 너무나 약간 운명 같은 일 아니에요?
네, 큰 행운이고 정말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습니다.
네. 메이저리그는 언제부터 보기 시작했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 시작할 때부터 봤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아, 정말? 그럼 당연히 류현진 선수 LA 다저스랑 토론토 블루제이스 경기 봤겠어요.
아, 네, 맨날 네, 봤습니다.
어린 시선에 그 몬스터 <laughs> 현진유의 투구는 어땠을까요?
어렸을 때 시점으로는 미국 기준에서는 공이 빠르신 편이 아니신 어떻게 하면 살아남지?
그렇죠.
의아했는데 이제 제가 조금 더 크면서 야구에 대한 시선이 넓어지니까 그래서 좀 이해되고 더 대단한 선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만약 류현진 선수 선배님, 류현진 선배님을 직접 만난다면 이거는 꼭 옛날부터 한번 궁금했는데 이건 물어보고 싶었다 하는 좀 그런 게 있을까요?
미국 타자들이랑 한국 타자들은 어떤지는 어렸을 때부터 궁금했었고 아무래도 변화구를 정말 잘 던지시니까 제가 변화구에 약점이 조금 있다 보니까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체인지업이랑 커브.
커브?
네. 우선 그 라인만 해도 제가 안 들어가도 되게 약간 가슴이 좀 웅장해지는 그런 라인이고, 저는 직구는 원래 다른 친구들은 안에 공간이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좀 불안해서 완전 이렇게 붙이고 던졌었어가지고 이제 제가 앞으로 제가 원하는 선발을 하려면은 이제 더 많이 가진 걸 보여드리겠다고 생각해가지고 전 선발 투수 하고 싶습니다.
네, 네.